뭐가 다른가에 대한 답. 우리 모두 고통거리가 있다. 그렇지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은 간단하고 분명하다. 내 고통은 내 힘으로 해결할 수가 없다. 나를 세상에 보내신 주님께서만 해결해 주실 수 있다. 그것도 주님의 방법으로 말이다. 그러니 내 고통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주님께 맡겨 드리는 것 외에는 결코 다른 방법이 없다. 그러니 내가 바로 이 순간에 내가 주님의 뜻을 실천할 때 주님께서는 나를 위해 마련하신 계획을 이루어 가실 것이다. 주님의 뜻은 오직 한 가지뿐, 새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서로 사랑하여라를 실천하는 것이다. 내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지금 이 순간 나를 아프게 하는 고통을 주님께 맡겨드리고 바로 이 순간에 나의 사랑을 필요로 하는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다. 기도도 할 수 있고 구체적인 실천도 할 수 있다. 내가 알아야 하는 고통을 해결하기 위해 낑낑대며 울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빵긋빵긋 웃으면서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더불어 백배의 상을 주실 것이므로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다. 굳이 하느님 나라 건설에 기여하겠다는 큰 까닭이 아니어도 된다. 만나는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함께 울어주고 함께 용기를 내자고 말하는 것이다. 우리 부부에게 맡겨진 강의도 하고 상담도 하며 지낼 것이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나를 보살펴 주실 것이므로 나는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리고 오직 현 순간의 사랑만 실천할 것이다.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말합니다.